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어, 우리 평상시 주방 싱크대 배수구 청소를 조금 오늘 해보겠습니다. 어, 먼저 이 안에 보시면은 오염된 찌꺼기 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이 안쪽에도 그렇고요. 안쪽에 보시면 찌든 때들이 엄청나게 보이실 거예요. 한 삼 개월에 한 번씩은 꾸준히 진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어, 먼저 이 안에 배수구에 찌든 때를 벗기기 위해 저희 한 칠십, 팔십 도 되는 뜨거운 물을 이용해서 이 배수구 안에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안에 있는 찌든 때를 한번 녹여주는 거죠. 배수구 안쪽에도 조금씩 퍼줍니다. 한번 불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되시면 이 안쪽에 저희 다이소에서 구입할 수 있는 이런 과탄산소다를 안쪽으로 넣어줍니다. 이 배수구 안쪽에도 충분히 넣어주시면 찌든 때가 다 벗겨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과탄산소다를 부었으면 다시 뜨거운 물을 통해 녹여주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열기가 빠지지 않게 배수구 구멍을 막아줄 거예요. 그리고 밖에 나온 과탄산소다를 조금 없애겠습니다. 따뜻한 물로. 먼저 막아준 다음에 공기 또 기체가 올라올 수 있지 않게 비닐로 마감 처리를 해주겠습니다. 뭐 집에 남는 비닐봉투나 쓰레기 봉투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나오지 않게 삼십 분 정도 불려주겠습니다. 이따 뵐게요. 네, 여러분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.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비닐을 제거해 주고요. 뚜껑을 열어주면 집에 있는 남아있는 칫솔로 안에 찌꺼기들을 조금 찌든 때를 제거해 주겠습니다. 바로 벗겨지는 게 보이시죠?
이 배수구 안쪽까지 전부 다 제거를 해줄 겁니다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그 화학 반응이 조금 일어날 수 있게 삼십 분 이상 해주는 거를 조금 추천드릴, 추천드리겠습니다. 안에 있는 내용물들이 빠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칫솔로 제거를 해주시고, 이 망도 마찬가지로 칫솔로 제거를 해줍니다. 여기 있는 음식물 쓰레기, 쓰레기가 남아있으면은 악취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꼼꼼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음, 깨끗하게 마무리됐죠? 안에 있는 마지막 배관에도 마찬가지로 뜨거운 물을 마지막에 부어줄 겁니다. 이제 마지막까지 살균 및 세척이 완료되었습니다. 한번 보실게요. 지금 이 안쪽을 보시게 되면 그 전과는 다르게 깨끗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만 넘어갈게요.